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여 락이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이십일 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아, 십계명에 나오는 말씀이죠. 아, 십계명, 옛사람에게 말했다. 출애굽 과정에 있었던 아, 그때부터 구약 마지막 때까지 그들에게, 그 옛사람들에게 말했는데 무슨 말이냐? 살인하지 말라고 말했다. 이 말씀, 살인하지 말라는 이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뭔가가 좀 보충을 하시는 또는 완성을 하시는 또는 채우시는 그런 의미로 이제 여기서 이제 말씀을 주고 있지요. 어, 우리가 어제 새벽에 보셨던 그 말씀에 보시면 오 장 십칠 절, 오 장 십칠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시작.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그러면 구약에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뭔가가 불완전하다는 그런 음, 어, 어투를, 어감을 주고 있지요. 그러면 목사님, 성경 말씀이 불완전합니다. 그렇게 말할 때 우리는 결코 아니지요. 성경 말씀은 완전한 말씀입니다. 그럼 왜 주님께서 여기서 완전하게 하려고 하시느냐? 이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애굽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 왔을 때 그때 그 사람들의 수준, 말씀의 수준, 그 수준은 지금 신약 성경에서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만한 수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당시 출애굽 때 주셨던 그 말씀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율법이거든요. 최, 그 시대에서 최상의 율법. 다, 다시 말하면 그 시대의 고수준에서 들을 만한 최고의 말씀. 초등학교는 초등학생에 맞는 최고의 수준, 중학생은 중학생에 맞는 최고의 수준, 고등학생은 고등학생에 맞는 최고의 수준. 그러니까 출애굽했을 때에 그 사람들에게 주었던 최고의 수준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갚는다는 거예요. 갚되, 갚되 그 받은 상처만큼만 주어라. 그 대신에 받은 상처만큼만 주되 내가 주는 것이 아니고 재판장이 있는 가운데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죠. 그죠? 조심스럽습니다. 내가 받은 만큼 내가 줘야 되는데 내가 성질 나니까 되로 받고 말로 주는 이런 경향이 굉장히 있지요. 특히 이 출애굽 시대는 원시 사회고요, 아주 막 폭력적인 사회고 그런 것이니까 재판장이 있는 가운데서 재판장에서 너 이 사람이 너 눈 뽑은 거지? 그럼 눈만 뽑아. 이렇게 재판이 되는 거죠. 그 당시 말씀 받을 만한 사람들의 그 수준이 고수준이었다. 고수준이었다. 따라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 요 율법의 수준을 더 넘어서서 이제는 복음의 수준으로 이 말씀을 이제 전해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내가 완전하게 하려 왔다. 피하러 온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려 왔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할 때도요, 처음 교회 오시면 목사가 설교하는 거 들어올까요? 안 들어올까요? 예, 전혀 안 들어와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새신자에게 물어봅니다. 뭐 도대체 뭐 설교가 무슨 내용인지 알아듣겠습니까? 그랬더니 우리 저 이중열 성도 그분은요, 죄라는 것밖에 안 들어온대. 다른 거는 못 알아듣겠대. 예. 아무리 세상 생활을 많이 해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에게는 어린아이 말을 해야 알아듣고 어른에게는 어른의 말을 해야 알아듣는 것이죠. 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차원으로서 주님이 완전하게 하려 하신다. 자, 이해가 되시겠죠? 그러니까 구약의 말씀이 불완전하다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때 그 수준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는 이 수준으로서 이 말씀을 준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일 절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시작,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아멘. 자, 이십일 절에는 살인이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십이 절에는 어떤 단어가 나옵니까? 노하는다, 노한다, 노하는 자마다 이 단어가 나오죠. 자, 노한다는 건 행동입니까? 내 마음 상태입니까? 예, 마음 상태죠. 마음이 지금 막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살인은 행동입니다. 살인은 결과입니다. 그, 그 이 살인이 나게 될, 나게 된 그 원인, 살인을 일으킨 원인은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분노죠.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분노, 이거를 다스려야 된다 하는 그런 강조점이죠. 그래서 살인은 결과지만 이 결과를 일으키게 되게 된 원인까지 다스려라, 이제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게 완전하게 채워지는 말씀이 되는 것이지요. 자, 내 속에 분노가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형제를 대하여 뭐라고 말한다고요? 라가라 말한다. 라가라 말한다. 이 라가라고 하는 이 말은요, 어, 이것은 어, 욕을 하는 그런 말입니다. 바보야, 그런 말이, 네 머리가 텅 비었어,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런 의미가 되는데, 그런데 라가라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이런 것, 이런 것, 이, 이, 그 다음에 또 넘어서서 그 다음에 미련한 놈이라 또 이렇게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근데 여기 이십이 절을 가만히 보시면요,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뭘 받고요? 심판받고, 그 다음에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마다 공회에 어떻게 해요? 잡혀가고, 공회에 잡혀가고, 그 다음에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어디에? 지옥불에. 점점 점점 형벌이 점점 점점 더 깊어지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주고 있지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절에는 살인이라는 그 결과를 두고 이 결과가 왜 만들어졌는 줄 아느냐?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분노 때문이다. 이 분노가 치밀어 오르니 입술로 라가라 미련한 놈이라 말을 욕설을 퍼붓더니 결국은 살인하게 된다. 그러니 이 마음속에 일어나는 분노부터 다스려라. 다스리라. 그렇게 되면 네 입에 나오는 라가 혹은 머리가 텅 빈 바보야 또는 미련한 놈, 이런 욕설들이 나오지 않게 되고 결국은 살인까지도 하지 않게 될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여기서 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판을 받게 되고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마지막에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점진적인 점진적인 점점점 더 깊어져가는 그런 형벌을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살인 안 하면 되지 않느냐? 흔히 우리가 어, 요즘에 남자들이 자기 부인더러 내가 뭐 나쁜 짓 했냐? 뭐 도둑질 했냐? 노름을 했냐? 뭐 계집질을 했냐? 나 이만큼 하면 훌륭한 남자지.
근데 그런 말하는 남자는 진짜 바보. 마음을 아내에게 줘야 진짜 사랑이지. 되게 내가 뭐, 자, 이, 요 말이 이제 그, 이런 뜻이에요. 마음을 안 주고 내가 뭐, 뭐 도둑질했냐, 뭐 너 때렸냐, 내가 뭐 계집질했냐, 내가 뭐 술 먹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면 그 사람은 남편의 의미가 없는 거죠. 남편의 의미는 아내에게 나 자신을 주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아내에게 나를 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내가 나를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아내가 원하는 대로 나를 맞추어 줄 때 그제서야 비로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을 주지 않고 그냥 나, 내가 뭐 노름했냐 뭐 이런 식으로만 말한다면 이거는 아닌 거죠. 부부 사이에 사랑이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로 요 본문의 말씀, 살인이라는 말씀, 겉으로 드러난 것과 우리 주님이 말씀을 완성하신다고 분노하지 마 하는 그런 말씀과 이렇게 연결해 보면 금방 우리가 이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십삼 절입니다. 내 형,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음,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생각나거든. 우리 속죄의 죄는요, 어떻게 하면 속죄 제사가 시작이 될까요? 내가 불의한 중에 행동한 것이 죄라고 깨닫게 되거든. 깨닫게 되거든. 지금 내가 행했는데 이 행했을 때 이게 죄인 줄 모르고 행하거든요. 근데 돌아서서 아이고 그게 죄구나 깨달아지면 속죄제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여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아이고 내가 그렇게 말한 것, 그렇게 행동한 게 그 사람에게 상처가 되었을 수 있겠구나. 그 사람 지금 나를 향해서 뭘 하고 있겠다? 오늘 말씀에 이십삼 절에 형제에게 원망, 원망. 그 사람이 나 원망하겠구나. 그 사람이 나 원망하겠구나. 무슨 원망? 그 사람은 나한테 사랑을 줬는데 나는 그 사람에게 부지간에 농담한다고 툭 던졌는데 그 사람에게 그리다가 상처가 되거나 그 사람에게 아픔이 됐을 수도 있겠구나.
예물을 드리다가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물을 내려놓고 가서 형제하고 화목하고 난 다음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자, 우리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예, 이 속죄제에 대한 그런 예물에 대해서 말씀을 쭉 해주고 계십니다만은, 그런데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과도 이십삼, 이십사 절과도 같이 연결되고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어, 내 마음으로 내 마음으로 살인에 대한 말씀, 이 살인의 결과가 나오기 이전에 내 마음의 분노부터 다스리고, 또 그리고 이 분노 이전에 분노 이전에 원망, 원망이 켜켜이 쌓이면 분노가 되거든요. 원망이 자꾸 쌓이면 그 다음에 분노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 분노의 원인은 원망이, 내가 이거 그 친구한테 내가 친하게 지내려고 농담 던졌는데 그 친구가 농담으로 못 받아들이고 상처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여겨진다면 얼른 가서 이 원망을 없애라. 그러면 우리 교인들 간에, 형제들 간에 사랑은, 화목은 날마다 꽃 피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요, 그 어떤 사람은 성품이, 말투가 툭툭 쏘는 말투예요. 그런 식으로 농담해요. 어떤 사람은 툭툭 쏘는 게 아니고 아주 새색시처럼 고분고분 아주 예쁘게 말을 해요. 이 두 사람이 만나면 상처가 될까 안 될까요? 상처가 돼. 이거 분명히 상처가 돼. 툭툭 이 이렇게 막 쏘는 투로 농담하는 사람, 이 농담하는데 친하려고 농담하는데 이 사람은 엄청 상처받는 거예요. 저 사람 왜 저리 나 죽이려고 저러느냐, 이렇게밖에 안 들려. 이 사람은 이제 자기는 이제 이 사람하고 친구 먹었다고 좋다고 예배 드리러 왔는데 돌아보니까 내 말투가 그 사람에게 깨닫게 된 상처가 된 거예요. 아무튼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면 얼른 가서 원망 들을 걸 없애야 그 사람 속에 원망이 쌓이면 분노가 되고, 분노가 나오면 욕짓거리가 나오고 라가 미련한 놈이라 이런 욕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뭐가 나올까요? 살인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살인 하나만 놓고 이 구약 성경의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선포를 했는데, 이거 하나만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그 안에 있는 것, 마음까지 내 태도까지 이걸 전부 주님이 말씀으로 바꾸어 주고 있는 그런 것이 오늘 우리의 행동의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부터 다스려라. 우리 마음부터 다스려라. 자, 그러면 마음부터 다스려라 하는 이 말씀을 팔복으로 한번 넘어가 보십시다. 팔복으로 넘어가 보면 첫째는 무엇일까요?
심령이 가난하다. 저 천국에 들어갈 만한 조건이 내게 있다 없다? 전혀 없는 거예요. 있는 건 죄밖에 없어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두 번째, 심령이 가난하니까 뭘 합니까? 애통하지요. 막 웁니다. 우니까 이 사람 울지 마. 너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거룩한 천국 바라보고 네 속에 더러운 것 가득한 걸 알고 네가 애통하고 있는데 그게 거듭난 표시야. 너 내 딸이야. 너 내 아들이야. 하나님이 내 곁에 딱 서주시는 거죠. 위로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내 곁에 서도 여전히 내 안에는 무엇이 가득할까요? 죄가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의를 세 번째 삼, 삼복이 뭐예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는 거예요. 주여, 저의 심령 속에 오시옵소서. 내 옆에 서시는 것이 아니라 저 마음의 왕으로 오셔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기 이제 네 번째지, 그죠? 온유한 자, 애통한 사람은 예, 예수님이 내 곁에 서도 여전히 온유하지요. 아무것도 내 마음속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님을 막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네 번째, 주님을 마음에 모시는 거예요. 마음에 모시니까 그 다음에 주님이 왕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내 마음에 오셔서 그때부터 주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게 바로 소금이고 빛의 내용이죠. 그래서 다스리시게 되니까 첫 번째 현상이 긍휼히 여기게 되고, 그 다음에는 마음이 청결해 되고, 세 번째는 화평하게 되고, 네 번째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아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고, 이런 모양이 소금이고 빛이거든요. 이런 뭐, 이 소금과 빛은 그 마음 중심에 누가 다스리고 있다고요? 예, 우리 예수님이 왕으로 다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다시 들어오면, 살인하는 사람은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왕으로 다스리신다, 안 다스리신다? 안 다스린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님은 마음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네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지? 그거 없애. 그거 없애야 형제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고, 욕하다 보면 형제 죽일 수 있어. 그러지 마. 네 마음의 주인은, 네 마음의 주인은 나 예수야. 내가 네 마음의 왕이야. 내가 네 마음 지금 다스리고 있는 거야. 네 마음속에 분노 없애. 그리고 이 분노가 어떻게 생겨지느냐? 원망이 격해 쌓이면 분노가 돼. 그래서 이 원망 들을 만한 행동 자체가 그 사람 속에 들어갔다면 네가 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 얼른 가서 화해하고 네 마음, 형제 마음 속에 분노가 원망이 없어지도록 화목하고 난 다음에 와서 내게 예배드리라.
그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내 마음도 네 마음도 함께 예수님이 다스리시게 되고 살인이 생겨나지 않도록 서로 내 마음 네 마음을 원망 들을 만한 것이 없도록 만들어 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음, 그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근데 안타까운 건 이런 것이 있습니다. 수준 차이가 날 때가 있어요. 이 사람은 신령한 사람이고 이 사람은 육신에 속한 교인이에요. 신령하게 살아갈 때 육신에 속한 사람은 이 사람을 이해를 할까요? 못할까요? 못합니다. 이게 모세고 요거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갈 때마다, 이를 만날 때마다 백성들의 자세는 원망이었습니다. 자, 그럼 교회 생활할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준은 좀 성장해야 되겠죠. 성장해야 되겠죠. 그 끊임없이 모세가 백성에게 잘못했다라고 하나님이 지시하셨어요? 안 했어요? 모세야, 네 백성이 원망하니까 가서 잘못했다라고 해라? 안 해라? <laughs> 그런 지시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인들은요, 자기 수준은 모르고, 자기가 육신에 속한 수준은 모르고 영적인 목사님을 자꾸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현상이 있는 거 이거는 여러분 보고 계셔요? 그거 보셔야 돼요. 그거 안 보시면 안 돼요. 제가 이런 설교하면 육신에 속한 교인은 목사님 니나 잘하세요, 이렇게 반응이 올 수가 있어. 왜냐하면 교인이 육신에 속한 수준이라 목사님 지금 이 말씀 가지고 영적인 수준으로 말씀 가르치는데 목사님 니나 잘하세요 이러면은 이게 지금 설교가 된다 안 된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서로 형제들끼리 영적인 수준 밸런스도 맞춰야 돼요. 그래서 부부끼리도 밸런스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밸런스 맞춰야 되기 때문에 결혼 예비 학교를 꼭 해야 되거든요. 엄청나게 영적인 수준의 차이가 나요. 여러분, 제가 어제 저녁에 말씀, 어제 찬양 예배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형제들 모아놓고 이렇게 에, 뭐 소, 양, 염소, 뭐 또 뭐 곤충들, 뭐 이런, 뭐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해놓고 형제들에게 이야기하라고, 조카들에게, 손자들에게 이게 무슨 뜻인지 풀어보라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 교회 수준하고 그들의 수준하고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우리 교인들의 수준이 훨씬 뛰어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 수준도 맞춰야 돼, 형제들끼리. 그래야 온 교인이 신령하면, 신령하면 서로가 소통이 쉬워요. 육신에 속한 교인하고 신령한 교인하고 소통하려면요, 소통이 안 돼요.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어찌됐든 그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라면 빨리 가서 어떻게 하라고요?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지요. 자, 이십오 절입니다. 이제는 조금 더 어, 나아가고 있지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해라. 용서받고 용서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요 이십오, 이십육 절은 속죄제보다는 어느 제사에 가까울까요? 속건제, 속건제, 갚는다는 단어가 나오죠, 그죠? 어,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이십육 절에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백이십 퍼센트, 그죠? 이런 속건제 의미가 여기 강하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레위기 제대로 읽어놓으면 신약 성경이 잘 풀어져 버려요. 이게 뭐지 모르다가도 풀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레위기 공부 진짜 잘해 주셔도 이 부탁을 드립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시고요. 자, 그렇습니다. 하나라도 이 갚아라, 이 갚아라, 남김이 없이 다 갚아라. 이십육 절에 갚는다는 단어가요, 아포디돔이라는데요, 그 뜻이 보상한다는 거예요. 속건제, 보상한다, 그런 의미가 여기에 아주 강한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길을 가다가 어떻게 길을 가느냐? 고발인이, 고발인이 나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법에 고발하러 가는 거예요. 그때 같이 가게 된다는 거죠. 조금 전에는 이제 원망 들을 일이 나하고 고발인은, 이 원망 들은 그 사람이 나를 고발하지 않지만 내가 원망 들을 그 사람에게 원망을 풀어주지 않고 나만 잘났다고 떠들면 이 사람은 결국은 나를 고발하러 오게 되겠지요. 자, 그러니까 조금 더 전진된 그런 이야기죠. 이렇게 고발하러 이제 재판받으러 같이 가게 될 때, 그때 재판 받아라, 받기 전에 풀어라. 예, 받기 전에 풀어라. 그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왕으로 다스리는 사람은 이 죄를 사건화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죄가 사건화 되기 전에 푸는 사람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다스려 주시는 사람이다. 아멘. 그런 말씀을 여기서 주고 있는 그런 내용 안에 계신 자, 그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을 이 정도로 풀어봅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이렇게 원망 들을 만한 것도 풀고 함께 길을 가다가도 그 고발인에게 내가 갚고 또 갚으면서 결국은 이 재판장에 서지 않도록 내가 갚는 사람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나를 다스려주는 사람이다.
살인까지 하게 안, 안 가게 되도록 내 속에 분노까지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바로 예수님처럼 말씀을 완성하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시대에 이 신구약 성경의 말씀을 우리 삶으로 완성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그걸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 따라오는 내 제자가 되려느냐? 그러면 네 삶으로 내가 주는 이 말씀을 완성시켜라. 구약 성경 하나님이 걸고 선포된 말씀이지만 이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나의 삶으로 내 인생을 걸고 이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래서 마태복음서 읽어보면요, 우리 주님이 하나의 행동을 하고는 구약 성경을 딱 인용해서 이걸 이루었다, 이걸 이루었다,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 하나하나 있으면 이걸 우리 삶으로 행동으로 이루어 가는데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묵상했습니다. 도와주시옵고 이 말씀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 마음속에 주님이 왕으로 다스려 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을 삶으로 이루어 그 열매 들고 주님 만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